장군님, 거북선이 완성됐습니다. 오, 거북선의 머리. 오, 정말 대단합니다. 거북선의 철갑, 거북선의 내부, 이걸 장군님이 만드셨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그럼 우리는 언제 출격을 하게 됩니까, 장군님? 거북선의 머리 정말 멋있습니다. 장군님, 장군님, 왜 누워 계십니까, 장군님? 아, 일어나셨군요. 장군님 다시 넘어졌습니다, 장군님. 됐습니다, 장군님. 저희는 언제 출격을 하게 됩니까? 저기 저 멀리 일본 놈의 배가 보입니다, 장군님. 일본 놈의 배는 엄청 큽니다. 그리고 일본 놈의 저, 저 장, 일본 장군의 모습을 보십시오. 해골바가지, 해골바가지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정말 무섭습니다, 장군님. 우리가 이 일본군의 배를 이길 수가 있을까요, 장군님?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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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일본군의 배는 흡사 해적선과 닮았습니다, 장군님. 그럼 출격을 하겠습니다, 장군님. 와, 장군님, 아직 찍기도 전에 카메라가 못 따라갔습니다. 장군님이 이를 어쩔고 거북선이 초전 박살났습니다, 장군님. 장군님은 노량해전에서 전사하셨습니다. 장군님을 찾겠습니다. 장군님, 장군님 어디 있습니까, 장군님? 장군님, 장군님, 장군님. 거북, 거북 머리는 여기 있습니다. 거북 머리는 찾았습니다. 우리 장군님, 장군님 어떻게 됐습니까? 아, 장군님, 장군님 대머리가 됐습니다. <laughs> 이번 전투에서 장군님은 대머리가 돼서 장렬히 전사하셨습니다. 장군님의 머리를 찾아주십시오. 임진왜란 끝.